비트코인이 연일 상승세를 이어가고 있는데요. 이제 정말 가상화폐 시장에 새로운 바람이 불어온다는 느낌이 확 드는 것 같습니다. 당장 내일이라도 리플의 폭발을 예견하는 호재들이 연이어 나오고 있는데요. 빠르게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항소법원에서 SEC에게 항소 브리핑을 1월 15일까지 제출하라고 명령했는데요. 일정이 연장될 것이라는 이야기도 있었지만 이 기한은 확정인 것으로 보입니다. 리플에서는 혐의 기각을 위해서 노력 중이지만 유의미한 결과가 나오고 있지는 않은데요. 우리의 트럼프가 당선이 되지 않았습니까? 문제는 공교롭게도 이 트럼프 취임일이 1월 20일이라는 겁니다. 리플을 비롯해서 암호화폐 업계의 수많은 기업들이 게리 겐슬러의 해임을 촉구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아무리 트럼프라도 이 취임 전에 실질적인 액션을 취하기는 어렵겠죠. 그렇다고 갑자기 게리 겐슬러가 트럼프의 눈치를 보고서 태세 전환을 할 것으로 보이지도 않는데요. 이미 소송은 시작됐고 항소도 결정이 된 상황에서 모든 걸 무효화시키기는 어렵습니다. 할 수 있는 걸 제대로 해야겠죠. 반가운 소식 중에 하나는 트럼프 당선에 이어서 공화당이 상원 의원 총 100석 중에 53석을 차지하면서 다수당을 차지했다는 소식입니다. 게다가 하원 또한 총 435석 중에서 210석을 확보한 상황이고 만약에 8석을 더 가지고 온다면 다수당이 되는데요. 정말 압도적인 승리가 아닐 수 없습니다. 특히 SEC를 비롯한 기관장의 임명은 대통령이 하지만 승인은 상원에서 하기 때문에 상원의 결과도 중요했는데요. 만약에 상원에 이어서 하원까지 모두 차지한다면 트럼프는 전례 없는 이 강력한 권력 기반을 가지게 될 것으로 보입니다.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지금 당장 게리 겐슬러를 해임시키기는 어렵고 시작한 재판을 중도에 멈출 수는 없겠지만 예정대로 트럼프가 취임을 하고 새로운 위원장을 내세운다면 충분히 승리를 기대할 수 있을 텐데요. 차기 위원장으로 몇몇 인물들이 거론되고 있습니다. 현재 SEC 위원으로 있는 이 마크 우에다 같은 경우에는 현재 SEC 위원으로 있으면서 SEC의 정책이 잘못된 것을 인정하는 발언을 했던 인물인데요. 대부분이 현 SEC 정책과는 다른 친암호화폐 인사들이 언급되고 있습니다. 그리고 당연히 리플 ETF에 대한 기대감도 올라가고 있는데요. 현재 비트와이즈를 포함해 3개의 기관이 ETF 신청서를 제출한 상황이고 최대 자산 운용사 블랙록 역시 빠른 시일 내에 ETF 신청서를 제출할 것으로 보고 있습니다. 사실상 트럼프 당선과 동시에 ETF 승인은 기정사실화된 것이 맞다고 보는 게 맞겠죠. 고래들도 역시 발빠르게 움직이고 있는데요. 하루 만에 이 고래들의 보유량이 4억 XRP가 증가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금리 인하까지 되었는데요. 연준에서 공식 성명을 통해서 기준금리 0.25% 인하를 발표했습니다. 지난번 빅 컷 이후로 연속 인하인데요. 파월 연준 의장은 정권의 영향을 부정하지는 않지만 경제 지표와 모든 상황을 고려한 것이라고 말하면서 만약에 트럼프가 요청해도 사임하지 않겠다고 밝혔는데요. 저는 오히려 좋다고 생각합니다. 과유불급이라고 하잖아요. 뭐든지 과하지 않은 게 중요한데요. 물가가 너무 올라가도 안 좋지만 너무 떨어져도 안 좋잖아요. 1월 중순이라고 하면 지금부터 약 2달 정도가 남았는데 이제는 진짜 여러분 시간이 없습니다. 지금 이 타이밍을 놓치시면 올챙이적 생각 못하는 개구리처럼 지금이 생각조차 나지 않으실 텐데 중요한 건 그때 가서 아무리 아쉬워해봐야 소용이 없다는 겁니다. 매번 말씀드리지만 기다리기만 하는 건 능사가 아닙니다. 우리가 로또처럼 일확천금을 노리는 건 아니잖아요. 기다리기만 하는 건 아무것도 해결해 주지 않습니다. 내가 지금 돈이 없는데 뭘 어쩌라는 거냐 하시는 분들도 있을 텐데 제가 오늘 여러분들 단돈 10만 원, 100만 원만 있어도 대박은 아니어도 중박 정도는 충분히 칠 수 있는 이 종목 하나를 가지고 왔는데요. 사실 이번 트럼프 당선과 함께 이미 알만한 종목들은 다 올랐습니다. 늦게라도 들어가야지 했다가 오히려 조정맞고 손해보신 분들도 있을 텐데 내가 들어가면 떨어지고 나오면 올라가고 정말 세상이 나를 싫어하나 싶을 정도로 얄미운 상황들이 많은데요. 이 종목 아직까지 많이 올라가지 않았습니다. 장기 조정을 받고 있다가 트럼프 당선 때부터 슬금슬금 올라가더니 지금 급등세를 만들려고 하고 있는데요. 보시면 꾸준하게 대량 매집이 있었는데도 조정을 받으면서 내려온 게 보이실 텐니다. 이상하죠? 이 매수세가 확실히 있는데도 올라가지 않았다는 건 한 번에 터진다는 얘긴데요. 이게 알만한 사람들은 다 알고 있지만 모르는 사람들은 돈 주고도 알 수 없는 정보가 있다는 말이 괜히 나온 게 아니라는 거죠. 오늘 그 중에서 하나를 말씀드리는 건데 이거 믿고 안 믿고는 여러분들의 선택입니다. 하지만 시간이 지나고 나서 여러분들 후회하시는 것도 여러분들 몫이니까요. 속는 셈 치고 정말 10만 원만 해보셔도 됩니다.
저도 아무것도 안 보여드리고 무작정 믿으시라는 말씀을 드릴 생각이 없습니다. 010-2296-1359번 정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해당 정보에 대해서 개별적으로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항상 말씀드리지만 이 물려있다고 기다리기만 하는 건 절대 답이 아닙니다. 떨어지면 다시 올라가고요. 올라가면 다시 떨어지게 되어 있죠. 매일같이 여러분들 이 손실을 회복할 수 있는 기회가 있는데 잡을 생각조차 안 하신다면 사실 손해가 더 커지는 거랑 똑같습니다. 아무것도 하지 않으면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으니까요. 010-2296-1359번 정보라고 문자 남겨보시고 판단과 검증은 여러분들이 직접 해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